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오늘 임상 진행에 따른 good news가 나왔는데 주가는 그만큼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의 경우 올해 하반기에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하는 흐름에서도 소외되었던 흐름인데요. 자세한 사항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임상개발 계획 공개. 한올바이오파마의 미국 파트너사 이뮤노반트가 개발하고 있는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임상개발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9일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바토클리맙 그레이브스병 임상 2A상의 데이터 결과와 두 번째 항체의 임상 3상 개발 계획을 보도자료를 통해 발표했습니다. 바토클리맙은 지난 그레이브스병 임상 2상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확보해 혈중 항체 감소 효과를 입증했습니다. 이번 결과를 바탕으로 이뮤노반트는 그레이브스병 임상 3상을 연내 개시할 예정이고요. 미국에서 연간 그레이브스병을 앓는 환자들 25에서 30%가 항갑상선제로 충분한 조절 효과를 보지 못하는 걸로 알려져 있다고 하고요. 새로운 치료제가 신약이 한올바이오파마에 의해서 나오게 되는 내용인데 주가는 크게 반응이 없죠. 신한투자증권은 난치병 치료제 상업화가 빨라질 것이라는 평을 내렸고요. 신한투자증권 엄민용 연구원은 2분기 임상 지연으로 주가 조정 국면에 들어섰으나 그레이브스병 이상 결과를 토대로 물질을 IMVT 1402로 교체해 임상 2상 없이 3상으로 바로 진입할 수 있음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미국 식품의약품청 FDA 승인으로 연내 임상이 개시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약물에 대해서 그레이브스병은 아직 치료제가 없고 경쟁사도 목표로 두지 못한 질환이라 동종계열 내 최초이자 최고의 약물이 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말씀드린 엄민영 연구원 레포트이고요. 최고 약물 기대하고 시장은 1차 치료제인 항갑상선제 처방 환자의 25%에서 30%를 시장 타겟으로 하는데 약 33만 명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valuation으로 금일 이뮤노반트의 주가가 7%까지 하락했다고 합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46억 달러 정도 되고요. 오늘은 약간 하락한 모습입니다. 22년의 저점 대비 그래도 4배가량 오른 숫자이고요. 지금 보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는 한올바이오파마라는 기업이 아니라 주가가 오르냐 내리냐 일 거라고 생각해서 금액 기준의 레포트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한올바이오파마와 같이 신약을 개발을 하는 이뮤노반트의 경우에는 아까 시가총액 46억 달러라고 보셨죠. 그런데 목표 주가는 시가총액 약 10조 원 정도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 현재 시가총액 2조가 채 안 되거든요. 이뮤노반트가 가진 글로벌 판권은 미국, 유럽, 캐나다, 남미국 그 외 국가에 대한 판권은 한올바이오파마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뮤노반트 대비 절반 가치의 판권 보유하고 있고 이뮤노반트 주가 상승에 따라서 올라야 한다라는 얘기하고 있고요. 파트너사 이뮤노반트 2030년 매출액 24억 달러, 한올바이오파마 로열티 5천억 이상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극심한 저평가다라고 평가 내리고 있고요. 실제로 최근에 라이센스 아웃하는 바이오텍들의 그 금액들이 물론 한올바이오파마보다 성장성을 인정받긴 하지만 5천억 숫자를 내오는 바이오텍들이 별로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주가 2조라는 거는 너무 싼 가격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이때 레포트에서는 영업가치, 비영업가치 고려를 해서 이 치료제들 임상 단계가 더 올라갔으니까 5개에 대해서 10년 내 임상 진입 가정한다 했을 때 목표 주가 6만원을 일단 보고 있고요. 이뮤노반트의 경우 27년에 연매출 1조 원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로열티가 15%입니다. 2027년에 1,500억 인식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2030년에는 5천억 넘어선다. 그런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말씀드린 IMVT 1402에 대해서 그레이브스 병만 진입하는 것으로 가격을 가정했는데 만약에 류마티스 관절염 임상 3상 진입 시 큰 폭의 파이프라인 가치 상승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 드러나지 않은 숫자 반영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뮤노반트가 2.6조 원 규모 매출을 향후에 2030년 일으킬 경우에 우리나라 제약사가 개발한 물질로 조단위 매출을 일으키는 첫 사례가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여기서 한올바이오파마의 로열티는 10에서 15% 수준이고 이러한 수치들은 역대급 글로벌 블록버스터 약물이 한국에서 개발되어 대기 중이다 라는 평가 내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서 출시 3년 안에 매출액 1조 넘기는 이뮤노반트, 로열티는 한올바이오파마에게 있다. 경쟁사가 임상삼상을 실패했기 때문에 이 이뮤노반트 갑자기 라이징 스타가 됐다는 얘기고요. 어려운 얘기들이 좀 많아서 많이 건너뛰었지만 상업화 성공이 예상되는 기업이 한올바이오파마와 이뮤노반트 뿐이다 하고 있습니다. 이 치료제에 대해서 동사와 이뮤노반트 모두 독점 진입하는 시장이라고 하고요. 이 상업화에 대한 관심이 오히려 글로벌에서는 높은 상황입니다. 이뮤노반트는 현재 15개의 증권사가 coverage를 시작해서 목표 주가 투자 의견 연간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그 정도 하는 기업들이 없죠. 근데 이 15개 증권사가 coverage를 시작하는 제약기업의 매출이 일어나면 15%의 로열티를 받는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한 기대감은 너무 낮다. 그래서 저평가다 라는 게 엄인영 연구원의 논리고요. 이 약에 대해서 아까 그레이브스 병에 시작을 했지만 대표적인 자가면역 치료제로 휴미라 외 다른 약들도 내성 환자가 생길 경우에는 대안이 없는 상황이다. 전 세계적으로 이뮤노반트와 한올바이오파마가 개발 중인 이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60에서 70개 되는 자가면역 질환을 대부분 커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valuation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고요. 국내 기업이 자체 기술력으로 개발한 신약 후보 물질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관심이 차가운, 뜨겁지 않은 극심한 저평가 상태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레포트에서 valuation을 다시 한번 했는데요. 33만 명의 그레이브스병 환자가 존재하고 매년 6만 5천 명의 신규 환자가 발생되는데 그 중에 25에서 30%가 내성이 있는 환자다. 22년에 암젠이 테페자라는 갑상선 치료제를 보유 중인 호라이즌을 인수합병할 때 가격이 36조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23년에 매출액 20억 달러가 나왔고요. 출시한 지 2년 만에 치료제 시장 20%를 점유했다고 합니다. 임상 3상을 마무리하고 동종계열 최초 약물로 승인될 시 그레이브스병 하나의 적응증만으로 호라이즌의 가치를 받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사실 100% 확실한 건 아니고요. 이거 확인을 해봐야 될 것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지금의 가치를 훨씬 뛰어넘는 그런 효과가 예상된다. 한올바이오파마에 투자하는 것은 이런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임상의 최종적인 성공 가능성은 현재 매우 높다고 하고요. 이상에서 효능을 입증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그럼 언제냐? 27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멀죠. 그레이브스병은 pivotal trial 2개를 요구하고 있고 임상시험 사이트 구축에 시간이 꽤 필요하다고 합니다. 수개월이 소요된다고 하고요. 각 사이트당 20에서 25명을 모집을 해야 하고 10개 기관이 필요하고 기관 구축에만 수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최종 환자 모집만도 26년까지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 환자들을 대상으로 52주간 관찰해야 되기 때문에 결과는 27년에 도출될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신약 개발이 그만큼 정말 다 물리적으로 사람을 구해다가 그거를 다 투약을 한 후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이다 라는 점이고요. 출시 후 2 billion 매출 달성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간 2조가 넘는 금액이고요. 이 큰 매출이 가능한 이유가 그레이브스병 치료는 단기 치료가 불가능한 질병이라고 하고요. 최소 18개월 이상 치료기간을 권장하고 있기 때문에 환자들이 절제술보다는 약물요법을 선호하는 추세라 1년 이상의 투여기간을 감안했을 때 매출이 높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가가 왜 이렇게 저평가냐 얘기를 한다면 2014년에 4,000원 하던 주식이 지금 10배 오른 상황입니다. 2015년, 16년에 당시에 한미약품을 필두로 국내 대표 제약사들이 주가가 재평가를 받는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2만원 선으로 상승을 했었고요. 이후 약 3년간 바이오에 대한 기대치가 최근에 낮아지면서 작년에 15,000원대까지 가기도 했었습니다. 이후에 오른 것이 현재 이 상황이고요. 임상에 대한 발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지연이 되면서 가시화되는 것들이 없다 보니까 주가가 탄력을 받지 못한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외국인 순매수 간헐적으로 있긴 했지만 기관의 경우 매도세로 일관하고 있고 특별히 매수 주체가 외국인이다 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히려 개인 순매수가 좀 더 있는 것 같고요. 한올바이오파마 재료가 워낙 좋고 현재 극저평가 상태라고 하고, 한올바이오파마 현재 파이프라인들 임상 단계가 대부분 2상 이상입니다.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그리고 바토클리맙, 그레이브스병 이런 파이프라인들이 범용성 있게 중증근무력증 등 다른 질환까지 치료할 수 있는 것으로 적응증이 확인이 된다면 이 기업의 가치가 폭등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잠재력을 가진 바이오텍들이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향후에 관심 있게 임상 지켜보시고 밀릴 때 사자라는 관점으로 한올바이오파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에 알테오젠, 21년에 천보 HMM, 23년에 에코프로 이런 종목들 제때 다 따라가셨나요? 이런 대표 테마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미리 편입하셔야 포트폴리오 수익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현재 무료로 1,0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 중이니까요. 관심 있으시다면 하단 문의 링크 터치 후 구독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현재 테마에서도 펀더멘탈이 살아있어 들어가셔서 수익 보셔야 할 종목, 아직 갈 자리가 남은 종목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5% 10%씩 꾸준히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계좌가 변화하는 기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기적의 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